안녕하세요. 이음부동산입니다. 오늘은 서대문구 연희동에 위치한 연희대우 아파트를 한번 파헤쳐 보겠습니다. 총 7개 동 562세대로 구성되어 있으며 들어오는 길과 주차장 입구까지는 평지인데 단지 내에서 언덕이 조금 있습니다. 정문 입구 쪽 101동에서부터 올라가면서 가장 위쪽에 106동, 107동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지금 올라가는 곳은 101동과 102동 입구가 있는 곳입니다. 총 3구역으로 구분하면 편한데 가장 아래쪽에 101동과 102동이 있고 단지 중간에 103동에서 105동 입구가 있습니다. 보고 계신 곳이 101동과 102동의 출입문 앞입니다. 지하주차장 기준 P1 구역에 해당합니다. 지하주차장 기준 P2 구역에 해당하는 103동에서 105동의 입구는 조금 더 지대가 높습니다. 2002년 7월 준공된 연희대우 아파트는 개별 난방 도시가스를 사용합니다. 건폐율 19.42%, 용적률 299.62%, 3종 일반 주거지역에 위치하였습니다. 106동과 107동에 위치한 후문 쪽은 서대문구 창천동과 연결되어 있어 신촌역과 연세대 쪽으로의 접근성이 좋습니다. 연희대우 아파트는 25평형, 26평형, 33평형, 42평형 총 4개 평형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이 중 25평형과 26평형이 있는 102동과 105동은 복도식이며 나머지는 계단식입니다. 지하주차장 기준 P3구역인 106동과 107동 앞입니다. 후문에서 출입해서 정문과 연결되어 있는 주차장 입구가 있습니다. 지대가 조금 높아 중고층에서 최고의 city view를 자랑합니다. 통행은 엘리베이터를 통해 지하 주차장으로도 가능합니다. 101동은 전부 42평형이며 계단식입니다. 1호와 2호가 있습니다. 102동은 1호에서 6호까지 있고 복도식입니다. 2호 라인만 26평형이고 나머지는 25평형입니다. 실제로는 0.6평 차이에 불과하지만 구조가 조금 다릅니다. 103동은 1에서 4호 라인까지 있고 계단식입니다. 1, 2호 라인은 42평형, 3, 4호 라인은 33평형입니다. 104동은 1에서 2호 라인 계단식이고 33평형입니다. 105동도 102동과 마찬가지로 전부 복도식입니다. 1에서 6호까지 있고 2호 라인만 26평형, 나머지는 25평형입니다. 106동은 1에서 4호 라인까지 있고 전부 계단식이며 1호 라인은 33평형, 1, 2호 라인도 마찬가지고요. 3에서 4호 라인은 42평형입니다. 107동은 1에서 4호 라인까지 있고 계단식이며 33평형입니다.
연희대우 아파트의 지하 주차장 구조는 독특합니다. 동별로 지대가 다르기 때문에 구역을 세 구역으로 나누어야 합니다. 101동과 102동은 P1구역, 103동에서 105동은 P2구역, 106동과 107동은 P3구역입니다. P1구역은 지하 1층에서 지하 3층까지, P2구역은 지하 1층에서 지하 2층까지, P3구역은 지하 1층까지 있습니다. 하지만 106동과 107동이 있는 P3구역의 지대가 높기 때문에 P1구역의 지하 1층이 P3구역의 입장에서는 지하 3층이 됩니다. 총 주차 대수는 637세대로 세대당 1.13대의 주차가 가능하며 엘리베이터가 연결됩니다. 연희대우 아파트의 최강점은 역시 교통과 상권입니다. 상권과 도보로 2에서 3분 거리로 동떨어져 있어 조용하면서도 연남동 메인 상권에 쉽게 접근이 가능하며 17개 정도의 버스 노선으로 인해 서울 시내 어디라도 편하게 다닐 수 있습니다. 홍대입구역 3번 출구 도보 8분, 자전거로는 1분, 단지 앞 사방으로 향하는 21종류의 버스, 자차 기준 디지털 미디어 시티역 10분, 여의도 20분, 을지로 30분, 강남 1시간 정도 걸립니다. 연희대우 아파트는 4개 타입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85.69제곱미터의 25A 평형은 전용 18.02평, 방 3개 욕실 하나로 구성되어 있으며 관리비는 약 14만원, 전세대가 복도식입니다. 85.99제곱미터의 26B평형은 전용 18.08평, 방 3개의 욕실 하나로 관리비 약 15만원, 전세대가 복도식입니다. 109.11제곱미터의 33평형은 전용 25.62평, 방 3개 욕실 2개로 관리비는 약 21만원입니다. 141.81제곱미터의 42평형은 전용 34.69평으로 방 4개, 욕실 2개, 관리비는 약 27만원가량입니다. 25A평형과 26B평형은 총 246세대로 매매 최고가는 9억 1,700입니다. 이는 2021년 7월 달에 계약된 것으로 102동 11층이었습니다. 25A 평형이었고요. 최근 실거래가는 7억 5,500만 원으로 2023년 12월이니까 지난달 계약되었고요. 102동 10층이었습니다. 이 역시 25A 평형이었습니다. 매매 최저호가는 2024년 1월 기준 7억 8천, 전세 시세는 약 4억 5천, 월세 시세는 보증금 5천만 원 기준 월세 약 150에서 160만 원가량입니다.
33평형은 총 196세대로 매매 최고가는 11억 원, 2021년 6월에 계약된 107동 11층 매물이었습니다. 최근 실거래가는 9억 3천, 2023년 7월에 계약되었고요. 매매 최저호가는 8억 5천이지만 이는 1층으로 높은 층과의 다소 차이가 있을 수 있습니다. 전세는 5억 2천에서 5억 7천, 임대차는 항상 말씀드리지만 수리 여부나 층수에 따라서 금액이 변동이 있을 수 있습니다. 월세 시세는 보증금 5천만 원 기준 약 200만 원입니다. 42평형은 120세대입니다. 매매 최고가는 2022년 2월에 계약된 12억 9천, 101동 15층 매물이었고요. 최근 실거래가는 11억 3,500, 2023년 9월 계약되었습니다. 매매 최저호가는 8억 5천, 바로 이번 달에 계약된 1층 매물이고요. 전세 시세는 약 6억 5천, 월세 시세는 보증금 5천만 원 기준 약 220만 원가량입니다.